야, 초딩한테도 발리는 게임기 쓰다가 그마저 고장나서 내가 끊지 마. 끊지 마! 끊지 마! 좀 내 말 좀 끊지 마! 나 아직 말 안 끝났다고. 너 왜 맨날 남의 말 툭툭 끊는 건데? 나 아직 말 안 끝났다고. 내 말 듣고 네 얘기하라고. 내가 네 남편이야, 알아? 내가 무슨 생활비 건드렸냐? 내가 너한테 돈 달라 했어? 그래, 그 비상금? 그거 눈곱만치 모아서 게임기 하나 샀어. 매일도 아니고 매달도 아니고 몇 년 만에 나한테 투자 좀 했어. 그게 그렇게 큰 죄냐? 죄야? 뭘 이해해야 되는데 뭘? 왜 맨날 나만 이해해야 되는데 왜? 나도 회사 생활 지쳐. 집에 와서 마음 편히 쉬고 싶고 내일을 버틸 수 있는 힘도 얻고 싶고 그래. 근데 이게 뭐야? 회사보다 집이 더 지쳐. 고객보다 그 마누라 상대하는 게 더 어려워. 너 너만 힘든 줄 알지. 너랑 사는 나도 있어. 왜 이래?